내 눈 주의 영광을 보네.
자, 오늘 두 가지 이야기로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수께서 이제 십자가에 고난당하실 것을 말씀하시는 거 앞에 한 단락, 그리고 여리고로 이제 들어가실 때 맹인을 이제 주님이 만나시면서 그의 눈을 뜨게 하여 주시는 이야기 한 단락, 이렇게 되어 있는데 두 가지 이야기가 아니고 이 성경은 같은 주제로 이렇게 단락단락이 묶여서 흘러가고 있고 또 전체가 말씀하고자 하는 바가 또 따로 있게 되는 것이죠. 자, 오늘 특별히 34절에 이런 표현이 나옵니다. 34절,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달지 못하였으니. 깨달지 못한 이유가 무엇일까요? 주님이 이제 십자가에 돌아가신다는 말씀을 세 번째 하시는 것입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하나도 깨달지 못해요. 반복해서 지금 가르쳐 주시는데 깨달지 못한다. 이유는 그 말씀이 감추였으므로 그들이 그 이르신 바를 알지 못하였더라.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희롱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겠으며 그들은 채찍질하고 그를 죽일 것이나 그는 3일 만에 살아나리라 하시되. 이 말씀이 우리는 알죠. 근데 당시의 제자들은 도무지 깨달지 못했다. 지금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유는 다시 말씀드리면 감춰졌다. 제자들에게. 누가 감췄겠습니까? 하나님이 감추신 거죠. 감추신 이유가 뭘까요? 단순한 논리입니다. 감춰져 있으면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서울에서 부산을 가는데 가는 길을 몰라요. 그럼 뭐 할까요? 사방팔방 돌아다니겠죠. 경부고속도로 올라가면은 직방으로 가는데 그걸 모른다. 그럼 얼마나 고생하겠습니까? 단순한 귀결입니다. 감춰지면 넘어집니다. 넘어져요. 그리고 고생하는 거겠죠. 자, 신명기 32장 20절 말씀, 우리 지난주 금요일 날도 한번 나눴던 건데요. 이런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모세를 통해서 그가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얼굴을 그들에게 숨겨. 하나님은 왜 숨기세요? 왜 감추세요? 숨겨. 그들의 종말이 어떠함을 보리니 그들은 심히 패역한 세대요 진실이 없는 자녀임이로다. 하나님이 얼굴을 숨겨서 그들에게 보여주시지를 않으세요. 하나님이 얼굴을 숨기신다는 것은 하나님이 모든 계시를 감추신다는 뜻이죠. 왜 감추십니까? 그들의 종말을 보리니.
네. 종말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디로 갑니까? 헤매잖아요. 헤매잖아요. 지금 예수님 당시도 헤매잖아요. 로마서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이 하나님이 그들에게 감춰서 계속 지속하여 헤매게 하신다. 로마서 10장 11장 말씀에 보면 바울이 그와 같이 말합니다. 왜 하나님이 감추세요? 헤매도록. 그리고 그 끝은요, 종말은. 여러분 헤매면 고생하잖아요. 그렇죠? 하나님이 의도하신 거죠. 지금 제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감추어졌어요. 언제까지요? 넘어질 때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은 계속 넘어지는 역사죠. 그리고 실패의 역사죠. 그 끝을 하나님이 보시겠다는 거예요. 얼굴을 감춰서. 너희들이 교만한 결과가 뭔지 한번 봐라. 너희들이 우상을 섬긴 결과가 뭔지 봐라. 하나님이 그 끝을 보시겠다는 거죠. 제자들이 아직 덜 익었습니다. 그들이 부서지고 낮아지고 깨져야 돼요. 그때까지 진리는 그들에게 감춰져 있는 것입니다. 이해를 못해요. 자, 그러면 우리 마태복음 13장 이 말씀이 한번 이해가 될까요? 마태복음 13장 예수께서 이런 말씀하셨어요. 13절에서 15절. 예, 그러므로 내가 그들에게 비유로 말하는 것은 그들이 보아도 보지 못하며 들어도 듣지 못하며 깨달지 못함이니라. 이사야 예언이 그들에게 이루어졌으니 일러스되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이 백성이 마음이 완악하여져서 그 귀는 듣기에 둔하고 눈은 감았으니 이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달아 돌이켜 내게 고침을 받을까 두려워함이라 하였느니라. 이게 무슨 말입니까? 여러분, 깨닫고 돌이켜서 고침을 받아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하나님이 그렇게 되지 못하도록 감추셨다는 말이에요. 들어도 깨닫지 못하고 보아도 알지 못하도록 겸손하여질 때까지 넘어져서 겸손하여지고 부서지고 깨지고 낮아질 때까지, 예? 그때까지 하나님이 감추시는 것입니다. 즉 회개를 의도하신 것이죠. 회개. 탕자가 그 끝에 가서 절절히 깨닫고 하나님 앞에 천부여 의지 없어서 돌아올 때까지, 회개할 때까지 하나님이 감추어 깨달지 못하게 하시고 보지 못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하시는 것입니다. 때가 될 때 열려요.
무엇이 알게 될까요? 로마서 11장 7절 말씀 보겠습니다. 그런즉 어떠하냐? 이스라엘이 구하는 그것을 얻지 못하고 오직 택하심을 입은 자가 얻었고 그 남은 자들은 우둔하여 졌느니라. 이와 같이 말씀하세요. 택하신 자가 뭘 얻지 못했습니까? 그럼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하는 게 뭡니까? 신명기 말씀에 당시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했던 게 뭡니까? 그들이 원하는 축복이 어떤 것이었습니까? 왜 바알과 아세라를 구했습니까? 그들이 구했던 것, 이 세상의 것 아닙니까? 세상의 풍요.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구하는 건 뭡니까? 아니, 오늘 제자들이 지금 구하고 있는 건 뭐예요? 오늘 말씀에? 주님의 나라를 구하죠. 이제 예루살렘으로 주님이 향하여 걸어가실 때 주님의 왕권이 눈에 보이는 형태로 나타날 줄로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세베대의 어머니, 야고보와 요한의 어머니는 예수님에게 이런 간청을 하는 거예요. 이 말씀이죠. 주님의 나라가 임할 때 주님의 좌편 우편에 우리 아들들이 앉게 해달라. 여러분, 이들이 구하는 게 뭡니까? 마귀가 예수님에게 보여주었던 그 세상 만국 영광 아닌가요? 가리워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시려고 하는 건 그게 아닙니다. 여러분, 에서가 뭘 구합니까? 장자권을 구하잖아요. 야곱도 어릴 때 뭘 구합니까? 그 장자권 때문에 다툼을 하잖아요. 그런데 하나님이 주시려고 하는 장자권은 어떤 의미입니까? 영적인 장자잖아요. 영적인 이스라엘이잖아요. 영적인 축복이잖아요. 이 세상 영광이 아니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려고 하는 건 영적인 축복이잖아요. 그것을 깨달아 알 때까지, 언제까지? 창세기 32장에 얍복강에 갈 때까지 야곱의 눈에는 그게 감춰져 있는 거예요. 아니, 하나님이 감춰버리는 거예요. 깨달지 못하도록. 왜? 헤매라고. 삼촌 라반집에 갔다가 죽도록 고생하고, 아, 이게 아니었구나라고 깨닫고 길을 잠시 잃어버리도록 하나님이 감춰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 고생 끝에 이제 진짜를 발견하게 되는 거죠. 그 축복이 뭡니까? 그저 이 세상의 장자권이었습니까? 세상에 누리는 축복이었습니까? 그게 아니고 이스라엘이에요. 하나님을 의지하는 사람. 그래서 진짜 승리를 거머쥘 수 있는 사람. 하나님이 제자들에게 주시려고 하는 축복은 십자가였습니다.
십자가에서 주님을 만나고 십자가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계시되고 십자가의 천국 영생에 이르는 길이 좁은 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어지는 십자가, 하늘의 밀알됨, 죽어짐, 그리스도와 함께 나의 죽어짐, 그리스도와 함께 나의 삶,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려는 진정한 축복이었다는 것을요. 제자들이 어디서 알게 돼요? 넘어져서 십자가를 부인하고 예수님을 저주하고 넘어지고 실패한 이후에 다시 만난 주님을 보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 단락에 맹인을 고치신 이야기가 나옵니다. 누가 보는 사람입니까? 이전에 알았던 주님은 내가 맹인이었을 때, 소경이었을 때. 그러나 베드로가 다시 만난 주님은 눈을 뜨고 나서 주님을 보게 되는 거예요. 아, 그게 아니었구나. 주님이 우리에게 가르치신 건 이거였구나 라고 깨닫고 이제 십자가를 거꾸로 짊어지는 자리까지 가게 되는 것이 제자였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시려고 하는 게 뭡니까? 고작 이 세상 축복입니까? 우리에게 때때로 하나님이 우리는 날마다 반복되는 일상이에요. 우리가 깨달지 못할 때, 왜 하나님 우리는 다 깨닫고 싶어요. 빨리 알고 싶어요. 그 길을 하나님 원하시는 길 우리는 가고 싶어요. 근데 하나님 아직 감춰 놓으실 때, 그러나 때가 될 때까지, 그때가 되면 하나님 열어서 보여주십니다. 그때는 우리가 알 때요. 아, 이 길이 아니었구나. 이게 아니었구나. 그리고 진짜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길 원하는 것은 바로 이것이었구나를 우리가 그때 되어 알게 되고, 진짜 그것을 사랑하여 우리가 꼭 붙들게 되는 예수의 참 제자로 우리 날마다 빚어져 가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그래서 사도행전 9장에 이를 때까지 그의 눈이 감춰져 있었던 거예요. 그는 왜 예수를 잡아 죽이려고, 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려고 했는데 하나님이 어차피 열어주실 눈을 빨리 열어주시지 않았는가? 깨달을 때까지, 그리고 겸손하여질 때까지, 부서질 때까지, 낮아질 때까지 그의 손에 피를 묻혀서 하나님 앞에 내 공로가 하나도 없다고 나는 죄인 중에 괴수라고 고백할 때까지 하나님이 기다리셨다가 주님을 다메섹 도상에서 만나게 하시고, 그리고 아나니아에게 안수를 받을 때 그 눈이 열려져서 다시 보게 되는 축복을 받았던 사울처럼, 아니 바울처럼, 오늘 우리의 신앙생활의 긴 여정 속에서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반복하여 이런 역사를 진행하고 계신 것을 우리가 믿음으로 쫓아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우리 회개를 의도하시고 진정한 바라봄을 의도하시고 그리고 진리를 종래는 꼭 붙들고 다시 놓지 않는 하나님의 참 백성 만드시는 은혜요 역사인 것을 아시고, 여러분 주변에 아직도 보지 못하는 분들이 계시다면 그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나의 신앙을 위해서도 그렇게 기도하시고.
주의 영광 이곳에 가득해. 우린 선의 주님과 함께.